안녕하세요. 음, 삼삼한 삼 분썰 노가리쌤입니다. 음, 오늘은 부모가 모르는 아이의 두 얼굴, 다소 묵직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아주 오래전에 맡았던 남자아이 이야기예요. 음, 어느 날 전학을 왔고 그 아이는 참 예뻤어요. 제 곁에서 옹알옹알 얘기도 되게 잘해주었고요. 친구들하고 사이도 대단히 좋았어요. 순수했고 집에서도 착하고 순, 순한 그런 이쁜 막내 아들이었어요. 그런데 몇 달 지나고부터 일이 시작되었어요. 아니, 음, 그 전부터 아마 일은 있어 왔겠지만 저는 몇 달이 지나고 알았어요. 이웃에 있는 학교 아이들하고 패싸움이 생길 뻔했는데 그 가운데 이 아이가 있었고, 그리고 또 우리 학교 일진 짱하고 붙어서 일진 자리를 차지하고 짱 자리를 차지하고, 또 아이들은 그 아이를 되게 무서워했어요. 그래서 잘못 보이면 그 순간 그, 그 주변의 친구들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. 외톨이가 되듯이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아이였고, 또 그 아이에게 또 순순히 잘 해주고 잘 따르면, 그 아이 말을 따르면 그 아이가 지정해주는 여자친구랑 사귀기도 하고, 또 집으로 불러와서 야한 동영상을 보여주기도 했고 막 그랬어요. 열두 살 아이였어요. 엄마는 정말 이 얘기 듣고 나서 음, 말도 못하셨죠. 그런데 정말 음, 있어요. 두 가지 얼굴을 갖고 사는 아이들. 근데 그런 아이들한테 저는 그때 그랬어요. 왜, 왜 너는 나한테 그렇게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? 왜 내 앞에선 그렇게 친절하게 말하고 왜 그렇게 뒤에서는 못된 일들을 하고 다녀? 다그쳐 세웠어요. 몰아세웠어요. 그런데 그게 전혀 우리의 관계 개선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 말들이었다는 걸 알았죠. 그리고 사과했어요. 미안하다고 말했어요. 음, 착하게 보이고 싶고 너가 힘든 와중에 음, 웃으려 했고 그런 모습을 보인 거, 그것도 너야 라고 말해줬고, 음, 이렇게 나쁜 행동을 한 것, 그렇게 이중적인 모습을 보인 것, 그것만이 너는 아니야. 너의 예쁜 모습도 나는 너를 인정해 라고 말해줬고 너 탓이 아니라고 말해주었어요. 우리는 아이들의 잘못을 샅샅이 찾아내서 추궁하고 몰아세우고 혼내키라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.
그죠? 그때 제가 할 수 있었던 건, 할 수 있어 해야만 했던 행동은 부모님 탓, 가정 탓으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았어야 됐어요. 안색을 살피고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서 묻고 얘기해주고 가까이에 있어주는 것이라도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어, 후회도 됩니다. 그리고 어, 그런 상황에서 우리 선생님들은 나라도 품자, 아니 내가 품자, 그 애기, 그 아기 내가 품자, 이런 마음으로 아이를 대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직업인 교사가 아니라 같이 살아가는 사람으로. 그렇죠? 오늘은 그 얘기 전해드리면서 음, 두 모습을 보이는, 아니 세 가지 네 가지 모습을 보이는 그런 아픈 아이들을 만났을 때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 세 가지를 음, 같이 이야기 나눠봅니다. 우리라도 품어주기, 그리고 미안해, 고마워 라고 말해주기, 그리고 가정 탓, 부모님 탓으로 돌리기 전에 교사로서 최소한이라도 할 수 있는 일들 찾아서 해주기. 다음에 만나요.